안녕하세요. 리플레이 스포츠트레이닝센터 박규석 원장입니다. 최근에 스포츠 활동에 참여가 되게 많아지고 있는데 충분히 준비 운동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운동에 참가하시면 많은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무릎 전방십자인대 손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방십자인대 손상은 무릎의 부상 중에 가장 큰 부상일 뿐만 아니라 재활 혹은 수술 후에 재활까지 많은 과정들이 걸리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. 재활 방법부터 운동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활 방법을 알기 전에 전방십자인대의 손상 원인에 대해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상 원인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원인으로는 우리의 허벅지뼈, 대퇴골이 앞쪽으로 밀렸을 때입니다. 두 번째는 우리의 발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이 안쪽으로 회전이 됐을 때, 비틀렸을 때 또 손상이 일어나고요. 세 번째 손상 원인으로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힘, 무릎이 안쪽으로 꺾였을 때 이 세 가지가 동반이 되거나 두 가지의 손상 원인이 함께 발생했을 때 전방십자인대 손상이 되었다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치가 무너지게 되면은 평발처럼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발의 아치, 내재근을 활성화시켜서 발을 이렇게 당겨줄 수 있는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. 바닥에 수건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이용해서 수건을 당기듯이 하게 되면 아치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수건 당기기 동작을 추천드립니다. 밴드를 무릎에 착용시킨 상태에서 고무줄의 저항이 무릎을 안쪽으로, 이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을 써야 근육을 훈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동작을 반복하시거나 살짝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동시키는 사이드 스텝, 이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릴 수 있는 밴드를 착용한 동작을 추천드립니다. 자, 마지막 착지 방법이 되겠는데요. 축구라든지 농구, 점프나 착지, 방향 전환이 많은 동작에서 한 발로 착지를 하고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은 무릎이 한쪽으로 이제 비틀릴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양발로 착지를 하셔야 무릎과 고관절을 이용해서 충격 흡수를 할 수 있고 방향 전환을 할 때도 빠르게 지면을 밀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양발 착지를 추천드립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무릎 손상 중 가장 대표적인 전방 십자인대의 손상 원인과 재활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이 내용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 스포츠트레이닝센터 리플레이가 함께 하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부터? 이게 더 이상했던 것 같아.